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수리 19강을 진행합니다. 여기서 엽공이 나왔는데 엽공은 찾아보니까 그 초나라의 대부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뭐 디테일하게는 위키피디아 보시면 되겠고 여기서는 그냥 중요한 게 아니니까 엽공이라는 사람이 물었어요. To inquire. 그죠? 뭘 물었냐면 공자님에 대해서 물었는데 누구한테 물었냐면 to로 보면 되겠죠. 자로. 이건 공자님의 제자죠. 제자. 그러니까 엽공이라는 대부가 자로에게 공자님의 사람됨이겠죠. 사람됨에 대해서 질문을 하였다. 그랬더니 자로가 부대예요. Not. 그다음에 여기서 대는 to answer 또는 to reply로 보시면 돼요. 대답을 하지 않았다 이런 얘기예요. 그랬더니 여기서 자는 이제 공자님이에요. 공자님이 이제 자로가 얘기를 했겠죠. 자기가 이러이러한 질문 받았는데 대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공자님이 말씀하시기를 여기서 여는 여자란 뜻이 아니라 너예요. 너. 다시 보면 이건 이런 얘기나 같은 얘기예요. 너 여자예요. 이거는. 너는 여기는 해는 어째서 이거죠. How come? 어째서 불왈이니까 똑같이 나왔죠. 어째서 말을 하지 않았느냐. 그죠? 하면서 여기서 기는 the로 보시면 돼요. The. 그 다음에 여기서 위는 to be. 그러니까 아까 이제 질문을 했죠. 공자님이 어떠냐 물었을 때 그냥 공자님이 아니라 사람 됨이니까 to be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위인이니까 사람 됨이에요. 이거는 man. 사람 됨이, 응? 그러니까 공자님의 사람 됨은 이건 뭐 어조사니까. 그래서 이제 너는 왜 아래와 같이 얘기를 안 했느냐 그런 말이겠죠. 여기서 기는 이제 본인을 얘기하는 거겠지만 그분의 사람 됨은 이제 설명하는 거예요. 요 발분은 뭐 요즘에도 쓰는 말인데 분발, 이거 거꾸로 쓰면 분발이죠. 이거는 to exert oneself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exert가 뭐냐면 노력을 하는데 아주 최대한대로 아주 분발하다, 예? 뭐 맥시멈으로 노력하다, 뭐 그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분발하시면, 노력을 많이 하시면 망이니까 이건 잊어버리다. To forget, forget. 그래서 식은 이제 뭐 식사라고 보면 되니까 meal. 어떤 일에 열중을 하시면 이게 약간 의역해도 되겠죠. 열중을 하시면 식사를 잊어버리시고 또 어떤 분이시냐면 이 낙이니까 뭐 이건 pleasure로 봐도 되겠고 뭐 joy로 봐도 되겠죠. 뭐.
즐거움이 있으면, 이건 by죠. 이니까 즐거움이 있으면, 즐거움으로써 이런 얘기니까 망 잊어버린다. 뭘 잊어버려요? 이 걱정이죠. 이거는 뭐 care라든가 어떤 뭐 worry 뭐 이렇게 보면 되겠죠. 걱정을 또 잃어버리시고 부지니까 not know죠. 이거는 not know. 뭘 모르냐면 여기서 no니까 이거는 aging이에요. 노화됨, 노세 이런 얘기죠. 노화 이건 뭐 어조사예요. 이건 아니 어조사라고 볼 수도 있고 apostrophe s로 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장은 좀 쓰기가 그런데 이 장은 뭐냐면 be going to보다 더 빠른 거예요. To be about to 곧 뭐뭐 하다 이런 얘기죠. 곧 뭐뭐 하다. 장차. 그 다음에 이 지는 이거 2번으로 할게요. 지는 도달하다 이런 얘기죠. To arrive. Arrive. 어디에 도달하는 거예요? 본인한테. 그죠? 그리고 본인한테 이 노화가 늙음이 오는 것도 모르신다. 막 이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걸로. 그 다음에 이것도 설명을 해드리면, 요 우는 여기서 말하다는 뜻이 아니라 여기서는 to be like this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한자로 보면은 여차 이렇게 보면 돼요. 여차, 여차. 그러니까 쭉 설명을 했잖아요. 이와 같다. 다시 말해서 이와 같습니다. 이와 같으신 분입니다. 그 다음에 요 이는 어조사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엽공이 자로에게 공자님의 사람됨을 물었다. 그랬더니 자로가 대답을 하지 않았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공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는 왜 대답을 하지 않았느냐? 그 공자님의 사람됨을 말할 것 같으면 분발하시면 식사를 잊으시고 즐거움이 있으시면 걱정을 잊어버리시고 또한 자신에게 노화가 곧 닥쳐오리라는 것도 모르시는 분이시다. 그와 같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는데 공자님의 어떤 그 캐릭터를 나타낸 문장 같습니다. 자, 19강 여기서 끝나고 다음 주에 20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